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진서 구단과 커제 구단의 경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대국은 방금 막 끝난 따끈따끈한 경기인데요. 제14회 춘란배 8강전 경기입니다. 한국 1위와 중국 1위의 맞대결로 한중 바둑 팬들의 관심이 쏠렸던 한판인데요. 승자는 누구였을까요? 바알남과 함께 하이라이트로 같이 보시죠. 흑이 신진서 구단이고요. 백이 커제 구단입니다. 커제 구단이 좌상귀 쪽을 눈목자로 뛰어간 장면으로 지금의 형세는 백이 약간이나마 유리한 상황이었습니다. 여기서 신진서 구단 이곳을 붙여서 반발을 했는데요. 이수의 뜻은 그냥 이곳을 이런 식으로 받았다가는 커제 구단이 이런 데를 계속 선수를 하고 뭔가 백이 계속해서 주도권을 쥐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은 반발을 선택했습니다. 딱 이곳을 붙여가고요. 지금 백이 뻗는 것은 이 날일자가 굉장히 좋습니다. 나와서 끊는다고 하더라도 흑은 반대편을 끊어서 이런 식으로 밀어가면은 중앙 쪽도 상당히 좋아지고요. 이 중앙 쪽이 좋아지면 하변 쪽까지 흑이 좋아지기 때문에 이 진행은 흑이 좋습니다. 자, 커제 구단도 이곳을 젖혀서 반발을 했고요. 자, 여기서부터 두 기사가 수읽기 싸움이 시작이 됩니다. 지금 단수 치는 것은 이곳을 돌려쳐서 좋지 않습니다. 네, 백이 당장 2패를 하기에는 흑이 바둑이 워낙에 두텁기 때문에 패감이 없죠. 그렇다고 이어가는 것은 아래쪽을 이어두고 아까처럼 중앙 쪽을 밀어가서 흑이 키워갈 수가 있고요. 백도 이곳에 단수 치는 수가 최선의 진행입니다. 네, 신진서 구단 이곳을 쳐서 계속해서 신진서 구단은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장면에서 백이 끊어가는 수는 좋지 않습니다. 한 점을 따낸 다음에 여기를 먼저 하고요. 막을 때 지금 이 수는 패감의 크기를 키운 수입니다. 당장 이 패를 들어가고 딱 끊어가면 백이 때리자니 저하기가 너무 크고요. 이곳을 받자니 때렸을 때 흑이 만패불청이기 때문에 지금도 백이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커제 구단이 이 한 점을 때려두고 이런 식으로 공격을 가니까 막상 흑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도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네, 커제 구단 계속 공격을 가고요. 중앙 쪽 날일자를 두어오니까 이 빵 때림을 이용해서 흑을 압박을 하는 것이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서 당장 이곳을 붙이고 한 칸으로 나오자니 입구자가 있고요. 위쪽을 붙여 나와도 쭉 젖힌 다음에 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흑을 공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은 다른 진행을 선택했습니다.
그곳은 바로 여기를 빠지는 수였는데요. 이 수는 선수 교환이죠. 백이 다른 데 갔다가는 이거 한 칸 띄워가지고 자산기가 난리가 납니다. 여기를 받아야 되는데 그때 옆구리를 딱 붙여서 위쪽에 뻗을 수가 없습니다. 넘어가고 끼워가지고 백이 부분적으로는 끊을 수 있는데요. 단수치고 하나 집어두고 여기 붙이는 수가 아주 기가 막힌 타이밍이죠. 나온다면 쭉 나와서 이것을 뚫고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이 진행은 백이 큰일 났습니다. 자, 커제 구단도 최강으로 버텨가는데요. 이 선으로 빠져서 딱 끊어가지고 최강수를 두어가고 있습니다. 신진서 구단도 위쪽에 단수 쳐서 최강으로 두어갑니다. 지금 장면에서 백이 이곳을 단수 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당장 패도 백이 패감이 없고요. 흑은 이런데 다 패감이기 때문에 이 패가 성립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이어가는 것도 찝는 수가 선수기 때문에 네, 이 진행도 백이 성립을 하지 않죠. 자, 커제 구단은 여기를 뻗어두고 막아서 두었습니다. 지금 흑이 이 한 점을 살리고 싶은데 살릴 수가 없어요. 여기를 끼운 다음에 딱 이어가면 흑을 살릴 수가 없죠. 네, 신진서 구단도 이곳을 먼저 끊어갔습니다. 백을 계속해서 자충을 만들어 놓고 신진서 구단은 상변 쪽에서의 탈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커제 구단 이 교환을 해두고 여기를 꼬부려 갔는데 커제 구단의 이 꼬부려 간 수는 좋지 않았습니다. 이 꼬부려 간 수로는 이 한 점을 그냥 먹는 것이 훨씬 깔끔하고 좋았습니다. 왜냐면 실전에 여기를 뒀을 때 흑이 추후에 이런 식으로 입구 짜가서 네, 이 교환은 선수고요. 중앙 쪽을 잡으러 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커제 구단이 이 꼬부려 간 수보다는 한 점을 먹는 것이 안형적으로도 좋았고요. 훨씬 더 모양이 깔끔했습니다. 자, 커제 구단이 꼬부려 간 수는 약간의 실수가 있었고요. 자, 신진서 구단은 집어두고 상변 쪽을 붙여서 타고 나왔습니다. 네, 한 칸으로 뛰어나오고요. 지금은 아까와 다르게 백이 이곳을 입구자로 끊을 수가 없죠. 나와서 끊었다가는 단수, 단수, 단수로 백이 망했습니다. 자, 커제 구단도 중앙 쪽에 한 칸을 띄어서 일단 자신의 돌을 정비를 하고 있고요. 자, 신진서 구단 단수치고 탈출합니다. 네, 지금까지의 형세는 굉장히 팽팽한 상황이었습니다. 단수치고 이 회돌이를 해두고 호구까지 백도 타고 나왔고 흑도 이런 식으로 뻗어가지고 타고 나올 수 있고요.
자, 커제 구단이 중앙 쪽을 막아가자 신진서 구단이 쌍립을 서서 응수를 물어봤습니다. 여기서 커제 구단의 통안의 패착이 등장을 하는데요. 바로 커제 구단의 호구친수, 이 수가 이 바둑의 패착이었습니다. 이 호구친수로는 이곳을 연결했어야 됩니다. 흑이 이곳을 젖히고 뻗어가더라도 백이 하나 젖혀두고요. 지금 흑이 뻗는 수는 선수성입니다. 중앙을 나갈 수가 없는 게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입구자 교환을 해두고 이런 식으로 씌워가면 백의 수가 몇 수 없기 때문에 이 진행은 백이 잡혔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백은 좌변 쪽을 살고요. 그리고 중앙 쪽을 딱 봤을 때 이게 백의 모양이 상당히 위태로워 보이지만 잡히지 않습니다. 자, 이 중앙 쪽으로 한번 해보자면 밀어두고 한 칸을 뛰더라도 이곳을 찔러가는 수가 있어요. 막을 때 단수치고 뻗어가면 네, 유명한 맥점이죠. 한 칸을 띄었을 때 끼우면은 흑 4점이 잡혔습니다. 그렇다고 이곳을 젖혀서 백을 잡으러 가는 것도 흑이 약점이 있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자, 커제 구단이 이런 식으로 버텨왔어야 되는데 실전 진행은 여기를 호구쳤다가 신진서 구단이 여기를 찌르고 단수 한방 치고 딱 끊어가니까 백이 대책이 없습니다. 여기를 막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요. 막았다가는 단수 치고 뻗어가면 지금 중앙 쪽 잡히는 것과 이 백의 4점, 이 4점이 바로 즉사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진행은 백이 맛보기에 걸렸습니다. 커제 구단 한순간의 실수로 바둑이 엄청나게 나빠졌는데요. 이후의 실전을 보시면 커제 구단 살기가 바쁩니다. 자, 신진서 구단은 이곳을 뻗어두고요. 지금 커제 구단이 원래 흑을 공격을 하고 있었는데 바둑은 갑자기 양곤마가 되었습니다. 이 좌변 쪽과 중앙 쪽의 백 대마가 못 살아있는 것이죠. 지금 당장에 여기를 막아서 버틸 수가 있어야 되는데 흑이 끊어두고 네, 뻗고요. 막아간다면 이런 식의 교환들이 선수여서 여기까지 이어두고 호구 치면은 백의 중앙 다 잡혔고요. 여기를 뻗어가는 것이 최강의 버팀인데요. 이때도 나와서 여기를 끊어가고요. 그리고 쌍립을 쓸 때 이곳을 막아가면 중앙 쪽에 잡는 수와 네, 중앙 쪽 뻗으면 이 반대편에 끊어가는 수가 맛보기로 백이 딱 걸렸습니다. 커제 구단은 지금부터 필사의 탈출을 하는데요. 한 칸을 띄고 여기를 끊어가서 일단 중앙 쪽을 살립니다. 여기서 신진서 구단은 이 입구자로 가서 백을 공격할 수도 있어요. 여기를 찝어가도 뻗어두고 네, 이 두 점을 먹으면서 백을 공격할 수도 있지만 신진서 구단은 그냥 입구자로 갑니다. 이수는 백한테 그냥 살으라는 거예요. 네, 손을 뺄 수가 없죠. 입구자 가면은 이거는 다 죽습니다. 딱 이었을 때 입구자가 있기 때문에 백이 탈출할 곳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백은 이곳을 붙여서 살아가야 되는데 그때 신진서 구단 우변 쪽을 막아서 그냥 바둑을 끝내버렸습니다. 지금의 형세가 흑이 14집 반 정도가 유리하다고 하는데요. 이 바둑이 더미 7집 반의 기준으로 했을 때 14집 반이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반면 21집의 승부가 된 것이죠. 커제 구단의 이 패착 호구가 무려 21집을 날려버린 통안의 패착이었습니다. 이후의 실전을 보시면 커제 구단은 최대한 버텨가고요. 신진서 구단은 공격을 통해서 바둑을 깔끔하게 마무리 지었습니다. 여길 막아가고 백이 뭐 당장 죽지는 않지만 네, 이런 것도 지금 선수죠. 이거 빠져서 받을 수가 없습니다. 끊어가면은 반대편이 또 잡히기 때문에 백은 이을 수밖에 없어요. 이어두고 네, 신진서 구단 여기저기 선수를 하면서 신진서 구단 이수는 그냥 이겼습니다네요. 백이 뭐 해볼 데가 없습니다. 이후에 바둑을 보시면 커제 구단이 정말 처절하게 버텨갑니다. 여기를 들어가고 신진서 구단은 울타리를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선수 교환 하나 해두고 딱 밀어가서 두어갑니다. 지금 커제 구단이 이런 식으로 가더라도 그냥 흑이 붙여서 그냥 깔끔하게 정리만 되면은 흑이 질 수가 없어요. 네, 커제 구단은 뭐 한 집 지나 100집 지나 똑같기 때문에 계속해서 도발을 합니다. 여기를 찌르고 이 선수를 통해서 우변 쪽도 먹어두고요. 백이 우변은 잡았지만 지금 하변 쪽의 백이 신진서 구단의 철벽에 갇혀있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또 위험하죠. 자, 신진서 구단 이제 하변 쪽을 공격합니다. 두 점머리를 때려두고 급수 한방 알리면서 근데 커제 구단도 지금 집 차이가 엄청난데 너무 아쉬워서 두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바둑이 그냥 한순간의 실수로 그대로 그냥 끝이 나버렸어요. 그 전까지는 잘 두고 있었는데 정말 한순간에 바둑이 끝이 나버렸기 때문에 쉽사리 던지지 못하고 있는 커제 구단입니다. 네, 이돌도 뭐 엄청 위태롭죠. 뻗어가고 네, 이후에는 커제 구단이 정말 아쉬워서 두어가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네, 지금 뭐 난리가 났죠. 젖혀두고 빠지는 거 선수해가지고 여기를 막아가니까 이제는 좌변 쪽도 못 살아 있습니다. 네, 실전처럼 이런 식으로 입구자 가서 패로 버텨가야 되는데 네, 백이 패감도 별로 없고요. 결국 커제 구단이 조금 더 진행을 해보다가 네, 이곳을 딱 이어가자 결국 커제 구단이 기권을 하고 말았습니다. 커제 구단이 조금이나마 유리했던 바둑을 공격하는 과정에서 조금씩 실수가 등장을 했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호구 친수가 패착이 되면서 신진서 구단이 이 찔러가는 수가 결정타로 비교적 쉽게 승리를 거뒀습니다. 신진서 구단의 춘란배 4강 소식 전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고요. 시청 감사합니다.